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는 참된 회개. 시편 51편 1절에서 19절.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실수를 저지릅니다. 때로는 그 실수가 감추고 싶은 수치심이 되어 우리 영혼을 갉아먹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51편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성군이었던 다윗이 인생의 가장 어두운 지점에서 쏟아낸 고백입니다. 그는 간음과 살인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범한 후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려졌습니다. 이 시편은 단순히 죄를 자백하는 수준을 넘어 하나님의 긍휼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죄인의 처절한 절규이자 소망의 노래입니다. 옛날 영국의 한 유명한 화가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친구의 집에 초대받아 갔는데 그 집 거실에는 아주 비싼 실크 벽지가 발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의 어린아이가 실수로 벽지에 커다란 잉크 얼룩을 묻혀놓았습니다. 집주인은 그 비싼 벽지를 망쳤다며 몹시 속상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화가는 말없이 붓을 들더니 그 흉측한 잉크 얼룩 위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검은 얼룩은 멋진 사슴의 뿔이 되었고 주변에는 아름다운 숲이 펼쳐졌습니다. 화가의 손길이 닿자 망가진 벽지는 이전보다 훨씬 가치 있는 예술작품으로 변했습니다. 우리의 죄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씻을 수 없는 더러운 오점이지만 하나님의 자비라는 붓이 우리 인생에 닿을 때 그 얼룩은 은혜의 흔적이 됩니다. 다윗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며 자신의 죄를 도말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는 자신의 죄가 얼마나 뿌리 깊은지 알고 있었습니다. 모태에서부터 죄 중에 출생했음을 고백하며 겉모양의 회개가 아닌 중심의 진실함을 구합니다. 우리는 종종 죄를 지었을 때 그 환경이나 상황을 탓하곤 합니다. 과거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조상들의 고통을 기억하며 환경의 변화를 구하듯 우리도 지금의 환경이 바뀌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환경보다 자신의 내면이 근본적으로 변하기를 원했습니다. 내 속에 정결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는 그의 기도는 창조주만이 하실 수 있는 근원적인 회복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죄가 가져오는 가장 큰 비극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입니다. 다윗은 왕의 자리를 잃을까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을 거두실까봐 두려워했습니다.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진 메마른 영혼의 상태가 얼마나 괴로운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화려한 제사나 제물보다 상한 심령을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무능함과 죄악됨을 철저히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조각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서진 마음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모아 주의 은혜로 다시 붙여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다윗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삼아야 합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지만 진정한 회개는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이끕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결하게 된 후 입술을 열어 주의 찬송을 전파하기를 원하십니다. 용서받은 자만이 용서의 은혜를 전할 수 있고 회복된 자만이 무너진 세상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상한 심령을 멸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눈보다 더 희게 씻어주시고 평강의 복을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처럼 우리도 연약하여 넘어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모든 허물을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잃어버린 구원의 즐거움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으로 주를 섬기며 찬양의 입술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